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원하게 간단하게 맛있게 돌나물 물김치를 좀 만들어 볼게요. 요즘에 제철이라 이렇게 돌나물이 싱싱하고 좋아요. 한 서너 번 헹구셔서 씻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씻어놨어요. 식초물에 한번 이렇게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씻어놨습니다. 물을 좀 이렇게 잠길 정도로 부어주세요. 그리고 식초 이렇게 해서 2스푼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3, 4분만 담궈줍니다. 물김치 양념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마늘은 70g 들어갑니다. 생강이 15g 정도입니다. 15g 넣어주시고요. 배가 4분의 1개가 들어갑니다. 청양고추를 3개 넣고 갈아줄 거예요. 그러면 국물이 깔끔하고 아주 칼큼하고 시원하죠? 고춧가루를 넣고 하지 않을 거예요. 아주 깔끔하고 시원하게 청양고추만 3개 썰어서 넣고 갈 거예요. 그리고 풀도 필요 없어요. 밥 한 스푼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돌나물 물김치는 그렇게 오래 두고 드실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밥 한 숟갈만 넣고 갈으셔도 충분합니다. 여기에 200ml 물 한 컵을 넣고 갈아주세요. 오이 1개가 들어갈 겁니다. 양파 2분의 1쪽을 썰어줄 거예요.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세로로 좀 썰어주세요. 쪽파 7줄 정도입니다. 여기 쪽파 대가리 부분은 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줄기 부분은 3cm 정도 길이로 잘라줍니다. 홍고추 2개를 씨를 빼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쫑쫑 썰어주세요. 물김치에 들어가는 홍고추는 씨를 제거해 주시고 하셔야 깔끔하고 정갈하죠. 그리고 이렇게 얇게 썰어줍니다. 양념 갈아 놓은 거는 가는 바구니에 이대로 걸러줄 거예요. 보자기에 이런데 번거롭게 짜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쭉 걸러주시면은 쭉 내려갑니다. 물은 1리터를 이렇게 내려가면서 부어주세요.
여기에 간은 까나리 액젓이 3스푼 들어갑니다. 꽃소금입니다. 꽃소금 얇게 한 스푼 하고 반 스푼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돌나물 물김치는 짜지 않고 삼삼하게 드셔야 되기 때문에 짜지 않게 해주세요. 삼삼하게. 그리고 여기에 매실청입니다. 100ml만 넣겠습니다. 간을 봐주세요. 여러분 입맛에 맞춰서 간을 하셔야 되니까 약간의 간을 좀 봐주시고, 간이 아주 삼삼하니 좋아요. 이렇게 하셔서 저는 여기에 매실청이 100ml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을 넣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좀 단맛을 원하시다 싶으면 설탕을 여기에 설탕 2스푼만 넣으세요. 그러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고 이 건져 놓은 돌나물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켜켜이, 오이, 양파 이런 순으로 넣어주세요. 요즘에 이 햇양파가 나와서 돌나물에 들어가면 돌나물의 풋냄새를 좀 없애주고 좋아요. 이 햇양파가 달달한 맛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중간중간 양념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맞는 통에다가 딱 담으셔서 이렇게 물을 부으세요. 이렇게 하셔서 여기에 국물을 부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돌나물을 시원하게 담궈봤는데요. 돌나물 물김치는 하룻밤만 재우시면 실온에 두시면 새콤하니 맛있게 익습니다. 그렇게 익은 거는 냉장고 보관하시고 맛있게 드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